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 <laughs> 이제 여러분들 제 썸네일만 봐도 어떤 영상인지 아시겠죠? 네, 제가 지난번에 뭐 라이카 M 시리즈에서 요렇게 하고 있다라는 건 또 뭔가를 질렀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네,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른 요 아이템, 카메라는 아니고요, 렌즈입니다. 요거는 파나소닉 루믹스 일이삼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어, 삼 세대 버전이죠. 최신 나왔던 네, 파나 라이카 버전으로 또 한번 질렀습니다. 지르긴 질렀는데 뭐 제가 이걸 왜 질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지른 것 같아요. 최근에 루믹스 지엑스 나인을 잘 사용하고 있냐고 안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는데 잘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다른 카메라들에 조금 밀려서 사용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리코 지알 쓰리 에이치디에프, 라이카 디룩스 A, 라이카 Q, 라이카 M, 루믹스 에스 나인, 너무 많은 카메라한테 밀렸는데요. 네, 어찌됐든 그렇게 밀렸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뭐 요렇게 제 손에 잘 있었습니다. 지금 요게 액션캠이라서 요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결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인스타 삼백육십 에이스프로 투 액션캠이고요. 어, 일단은 뭐 또 퓨어 비디오 모드로, 그리고 별도의 마이크 세팅 없이 이 카메라에서 바로 수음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빛이 거의 없는 환경인데 네, 요 정도의 화질을 보여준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제가 이 일이삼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를 예전에 한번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이 세대 버전으로 구매를 했었고, 심지어 제가 리뷰까지도 남겼습니다. 그때 제가 뭐 때문에 처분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laughs> 뭐 이렇게 또 일이삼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삼 세대 버전 다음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풀 프레임 환산 이사칠공 밀리미터인데 요렇게 작은 렌즈에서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뭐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요렇게 또 루믹스 지엑스 나인에 물리니까 이 전체적인 밸런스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지나인 마크투나 지에이치 식스에 아직까지 물리진 않았습니다. 어 근데 뭐 지나인 마크투에 물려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요 렌즈에 대해서 나중에 또 다시 한번 더 리뷰를 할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흔히 얘기하는 계륵 화각의 초점 거리를 가지고 있는 렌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이하게 손떨림 방지가 렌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 떨방이랑 렌즈 떨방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저조도에서 아이에스오를 높이는 게 아니라 셔터 스피드를 낮춰 가지고 흔들림 없는 사진을 촬영하는 게 네, 가능하다. 뭐 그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 마이크로 포서드 카메라가 많아가지고 얘랑 겹치는 렌즈들이 많이 있습니다. 파나라이카 일이육공 밀리미터 full frame 환산 이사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있는 렌즈도 있고, 이십 밀리미터부터 오십 밀리미터까지 에프 일 점 칠로 되는 줌 렌즈도 가지고 있고, full frame 환산 오십 밀리미터부터 백 밀리미터까지 에프 일 점 칠, 그리고 단렌즈도 제가 웬만한 초점 거리 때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걸 왜 산 걸까요? 그래도 제가 짧게나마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리면, 아, 네, 역시나 이 선예도 자체가 정말 칼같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렌즈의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카메라의 특성인가? 어쨌든 요걸로 딱 촬영을 하고 나면은 따뜻한 색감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오랜만에 일이삼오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로 촬영하는데 결과물 괜찮은데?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지엑스 나인에 물려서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네, 요게 나중에 지나인 마크 투와 같이 사용을 하게 되면 실시간 럭까지 써서 같이 활용할 수 있다면, 네, 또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요렇게 짧게 저의 생존 신고 겸 지름 후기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